안녕하세요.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. 오늘은 건강한 손발톱을 위한 필수템 멘소래담 리치네일크림&리페어코트 제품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멘소래담 브랜드는 고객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위해 노력하는 세계적인 health and beauty care 그룹으로 멘소래담 리치네일크림&리페어코트는 멘소래담만의 130년 제약 기술로 만들어낸 네일케어 제품입니다. 특히 가을바람에 건조해진 네일에 보습 및 단백질 공급을 도와주고 집에서도 편하게 셀프 네일 케어할 수 있는 꿀템이기도 한데요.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건조했던 손톱에 자연스럽게 윤기를 더해주고 손발톱 건강까지 챙겨주는 고마운 제품들이라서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더라고요. 오늘은 멘소래담 리치네일크림&리페어코트 제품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고 실제 사용해본 후기까지 함께 영상으로 전달해드릴게요.
마마루시아TV. 마마루시아TV.
오늘은 멘소래담 리치네일크림&리페어코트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실제 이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. 어떠셨나요? 도움이 되셨나요? 저는 이 제품 바르고 난 후 빠르게 건조되어 간편하고 무광으로 자연스럽게 코팅되어 건강한 느낌의 손톱을 만들어주어서 좋았는데요. 요즘 가을이 되면서 찬바람도 많이 불기 시작하고 더불어 손발톱도 건조했는데 이럴 때 매일 멘소래담 리치네일크림&리페어코트로 손발톱 건강하게 관리해주기에 딱이더라고요. 특히 무엇보다도 가볍고 누구나 사용하기 좋은 제형감과 좋은 성능으로 주변 소중한 분들께 부담없는 선물로 드리기에도 참 좋은 제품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멘소래담 리치네일크림&리페어코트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마마루시아TV. 마마루시아TV.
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.